이 문제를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좀 풀어가야 될 21세기의 화두가 아닌가. 음악적인 무슨 얘기냐면 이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서양 문화, 서양 음악하고 한국 전통음악이 접목이 불가능하겠지만 큰 테두리를 보면 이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제3의 새로운 문화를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 잠재력, 이게 엄청나게 그 에너지가 잠재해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자연현상이죠. 우리가 자석도 보면 S하고 N이 이렇게 이질적인 게 갖다 대야 쫙 붙는 거 아닙니까? 동양에서는 음양론인데, 그건 여자라고 하는 음과 남자라고 하는 양이 모여야 이게 제3의 생명이 나온단 말이에요. 생명체가 나와요. 같은 종끼리는 안 돼. 이러한 그 자연의 순리, 어떤 섭리를 참작해 볼 때 문화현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문화현상도 동종교배면 그거 새로운 참신한 문화가 안 나와요. 역사가 다 우리가 증명하지 않습니까? 예술사가 새로운 아주 아주 좀 갈등을 느끼는 새로운 예술이 들어와가지고 처음엔 갈등 구조로다가 이렇게 하다가 그 점점 점점 이제 닮아가면서 융합이 돼버리죠, 이제. 그래가지고 제3의 뭐 그 문화를 창출한다. 어떤 뭐 변증법적인 어떤 그런 그 논리하고도 뭐 비슷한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음양이 만나서 제3의 생명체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이제 21세기는 가능성이라고 할 때 우리 전통음악과 서양음악이라고는 이질적인 음악 문화가 만나가지고 제3의 인류 문화의 새로운 스트림을 하나 유형을 만들어낼 수 있다. 또 그렇게 그런 것을 하나의 어떤 비전이라고 좌표로 삼아서 우리가 한번 몰두해 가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저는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서양 문화와 국악의 지금 그동안의 갈등 구조가 이게 불행이 아니라 하나의 제3의 어떤 훌륭한 인류 문화를 창출해내려는 하나의 어떤 좋은 계시일 수도 있고, 좋은 여건 조성일 수도 있고, 아주 좋은 우리에겐 정말 더 없는 기회일 수도 있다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서 갈등을 갖다 기회로다가 그 슬기롭게 재창조하는 이런 작업만 우리가 원활하게 수행해 나간다면 틀림없이 21세기는 그래 한국에 가니까 그 동양적인 전통 음악하고 이 서양적인 그 전통 예술하고 만나더니 우리도 깜짝 놀랄 제3의 어떤 아시아적인 아니면 뭐 서구적, 비서구적이고 비아시아적인 제3의 뭐가 나올 수 있다.
템포가 느릿하게 흘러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발랄한 젊은 세대가 뭐 싫어한단 말이죠. 좋아할 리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왜 국악의 템포가 느리겠는가? 느려서 나쁘다 좋다는 그 다음 문제고, 느린 거가 왜 그렇겠는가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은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서양 음악이 좀 템포가 빠르고 국악이 템포가 느린 것은 서로 관념의 차다. 템포를 인식하는 그 서양 사람과 한국 사람 간의 관념의 차다, 생각의 차다. 다시 얘기하면 서양 음악, 서양 사람들은 왠지 우리가 그 무의식적으로 심장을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심장. 그 왜 우리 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큐피드 화살 있지 않습니까? 하트 그려놓고 화살 탁 쏘는, 이건 이제 사랑을 적중시키는 이런 얘기라든가, 또 이 하트라고 하는 그 단어 자체가 뭐 애인도 되고 뭐 중요한 그 심장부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 많이 있으면서 그 시어에도 하트라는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한국에는 시에 심장이라는 말 거의 안 나오지 않습니까? 심장이라는 뭔가 피가 펄럭고 좀 뭐 혐오하는 대상이지 사랑스러운 대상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게 볼 때 서양 사람들은 뭔가 이 심장을 중요시하는구나, 무의식적으로. 예를 들면 사람이 죽었을 때도 청진기로 의사가 심장 박동을 체크한단 말이죠. 그 심장이 멎으면 이제 사망의 진단이야. 근데 한국 사람은 그거와는 정반대로 호흡을 중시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이 죽어도 단적인 예가 숨 넘어가셨다, 숨 끊겼다 그러지 심장 멎었다고 안 그런단 말이죠. 이렇게 볼 때 한국 사람은 뭔가 무의식적으로 심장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호흡을 의식한다. 그래서 건강을 다질 때도 뭐 잘 알다시피 단전호흡이라 해가지고 늘 뭐 아랫배로 뭐 단전으로 호흡을 한다든가, 또 조용히 명상한다든가 정신수양을 할 때도 늘 얘기되는 게 그 호흡입니다. 호흡. 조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숨을 잘 조화롭게 다스린다고 조식이라는 말이 있듯이 호흡을 잘해서 감정도 컨트롤하고 또 건강도 정진시키고, 이게 모든 게 우리는 그 호흡 중심의 문화다. 심장 중심의 문화인 서양하고는 다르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음악도 자기 무의식적으로 서양 사람들은 그 심장의 박동, 벌떡 벌떡 맥박, 이게 맥박이 1분간에 한 70 몇 번 정도 뛰지 않습니까? 그러면 옛날에 이 서양 음악에 지금 서양 음악도 지금 굉장히 빨라져가지고 모데라토가 무슨 뭐 메트로놈 맥박 무슨 한 90, 100 정도 막 되지만 옛날에 바로크 시대 때만 하더라도 이 맥박하고 거의 비슷한 70 정도가 모데라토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서양 사람들은 심장박동 벌떡 벌떡 심장박동의 웨이브를 물결을 타고 흘러가는 음악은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고 편안하게 자기 집 안방에 온 것처럼 편안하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게 모데라토란 말이죠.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한국 사람들은 호흡을 한번 길게 내쉬고 내뱉고 들이마시는, 호하고 흡하는 한 사이클, 이것을 하나의 이제 그 리듬으로 생각한 거예요. 하나의 박으로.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은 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간다면 한국 음악은 하나, 둘 이런 이제 호흡의 주기를 따라서 한 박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연히 이 템포가 느릴 수밖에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서양 사람들은 호흡, 심장적인 생리적인 리듬에 의해서 음악이 흘러가는 거면 아주 편안하게 받아들인 모데라토고, 한국의 모데라토는 심장을 의식하지 않고 호흡의 주기를 따라서 하는 게 편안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템포, 그러니까 음악도 심장박동처럼 서양 음악은 발랄하고 진취적이고 적극적이고 뭐 이렇게 씩씩한 뭐 분위기 뭐 이런 게 나오죠. 근데 이제 한국 사람은 또 오히려 호흡처럼 차분하게 침전되는, 가라앉는, 그러니까 음악을 들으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그래서 명상적이다, 무슨 뭐 사색적이다 그런 분위기가 이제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런 그 양자의 이제 특징이 있고, 그래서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서양 문화가 들어와가지고 장르가 전부 쪼개졌지 않습니까? 음악이다, 미술이다, 무용이다 그래가지고 전체의 문화라고 하는 한 덩어리를 갖다가 자기들 분야에만 쪼개다가 띄어다가 보니까 이게 우리 문화의 정체성, 본질이 잘 안 나타나요. 하지만 우리가 음악이라는 것도 별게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에 우리 선조들이 한국이라고 하는 환경 속에서 산 문화의 총체거든. 그 총체를 먼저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걸 프리즘으로 해가지고 음악을 듣다 보면, 아, 우리 문화의 모습이 이러니까 음악이 저 모양으로 흘러가는구나. 아, 우리 문화의 특징이 바로 이런 속성 체질을 가졌으니까 그림이 저렇게 나타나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역적인 그림만 떼어다가 또는 음악만 떼어다가 얘기하면 우리 문화의 그 아이덴티티라고 할까, 정체성이 안 드러난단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문화의 정체성이 뭐냐, 특징이 뭐냐를 알게 되면, 아, 미루어서, 아, 그래서 국악은 저렇게 흘러가는 특징이 저렇구나. 그림은 또는 무용은 또는 뭐 문학은 저런 특징을 가질 수밖에 없구나 하는 그런 필연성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시각에서 우리 음악을 보면 우리 <clears throat> 문화도 알게 되고 서양 문화와 또는 서양 음악과 다른 점이, 서로 다른 상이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 구도를 살아왔으니까 이제 예를 들면 그 중고등학교에서 국악교육을 할 때도 교과서 같은 데는 뭐 거의 뭐 현대 작곡까지 포함해가지고 50% 정도가 국악교육이 가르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교육 현장에 가면 갑자기 어떤 국악 가르칠 선생도 없지 않습니까? 뭐 제도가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국악교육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이제. 근데 요즘은 이제 서양마을 한 선생들 중에서도 국악을 모르니까 정말 안 되는구나. 자기들이 강습 때 와서 열심히 배워가지고 가서 그 시범학교로 이렇게 가르치고 뭐 이런 데도 좀 많이 나온다든가 좋은 그 이제 징후가 교육계에서도 많이 지금 이제 싹이 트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한 5년, 10년쯤 가면 완전히 분위기나 판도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뭐 우리 음악이 무슨 세상을 갖다 압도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뭔가 이제 당당하게 우리의 어떤 주체적인 그런 문화 안목에서 뭔가 예술교육, 국악교육이 이루어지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국악교육이라는 것은 앞으로의 국악교육이라는 건 꼭 전통음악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주체적인 어떤 문화 안목 속에서 뭐 서양음악도 다 포괄하고 하면서 그 시대에, 우리 시대의 당대의 음악을 다 가르치는 거죠, 이제. 뭐 서양음악도 우리가 뭐 서양음악 하면 남의 음악 같지만서도 앞으로는 다 이제 서양음악들도 내 것처럼 그 내 분신처럼 생각이 되고 이제 우리와 토착화되는 과정이니까 앞으로 조금 더 가면 이제 뭐 서양이다 전통이다 경계선이 없이 다 뭐 편안하게 우리 모두의 음악으로 이제 이렇게 그 용용이 돼가지고 녹아 들어와가지고 하나가 되는 그러한 문화 체질로다가 변용이 되고 개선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음악이 여타 민족의 특히 이제 서양 음악에 비해서 뭐가 미학적으로 뭐가 특징이고 왜 그러한 그 어떠한 사상적인 배경 속에서 우리 음악이 그렇게 되는가 하는 것을 보다 좀 체계적으로 또 이렇게 저술도 좀 쓰고 그래서 좀 세계 학계에 우리 음악의 정체성을 학문적으로 좀 이렇게 그 드러내고 싶은 이런 게 이제 목표고 꿈이고, 또 뭐 좀 본질적인 얘기지만 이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내가 근래에 이제 중앙아시아에 뭐 한 10여 년을 매년 그쪽에 이제 순회 공연 다니고 거기 사람들 초청을 해서 뭐 실크로드 음악회니 뭐 이렇게 해서 인적 교류, 문화적인 교류해서 그 교류 창구를 열어놓고 있는데 그런 것을 좀 마무리해서 우리 집에다가 이제 중앙아시아 문화센터 뭐 이런 거를 좀 개인적으로 또 만들고 싶고, 한 뭐 사회활동하는 건 그런 쪽, 학문적으로 좀 더 정진하는 것은 어떤 한국 음악의 또는 한국 예술의 정체성을 미학적으로 정립하는 문제, 사상적으로 미학적으로 이런 것을 앞으로 좀 여생 동안 할까 합니다.